안녕하세요. 예, 사신비 서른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여기 나오는 글자 일자, 날일자, 제사사자, 그 다음에 성공이라고 그러는데 성공, 아들자 나옵니다. 예, 운필을 간단하게, 뭐 예서 운필은 여러분이 많이 예, 익히셨을 줄 압니다. 가능한 한 짧은 시간에 예, 설명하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예서는 특히 중봉운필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냥 여기에 내려오는 그 내려 직선으로 내려오는 직선으로 옆으로 가는 단순한 것 같지만 계속 면이 바뀌면서 중봉으로 이끌어 가야 됩니다. 이게 그냥 그 대고서 쭉 문질러 가지고는 절대로 중봉이 될 수가 없습니다. 보시죠. 날일자 이렇게 이렇게 바뀝니다. 여기서도 하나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 사신비에서는 날일자가 꼭 가로활자처럼 깁니다. 길게 보이는데 이게 날, 날일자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면이 바뀌시죠? 이게 바뀌죠? 이 직선 옆으로 가는 게 대구서 그냥 이렇게 문지르고 이렇게 문지르고 이렇게 문지르고 문지르고 이렇게 가서는 안 됩니다. 이런 운필을 하시지 말고 다시 한번 보시죠. 한 번만 더 보여드립니다. 자, 운필이 잘 보이시나요? 자, 여기서 세우고 세우면서 중봉을 잡아가면서 오기 때문에 변화가 생깁니다. 울퉁불퉁하고 만년 묵은 등나무 등거리처럼 내려온다고 그러지요. 이렇게 옆으로 가는 것도 이렇게 이렇게 가시면 이렇게 가면 가야 됩니다. 이렇게 바뀝니다. 그래서 구, 여기서는 구획인데 붙여서 가도 됩니다. 세우고 이렇게 가죠. 하나, 둘, 중봉으로 가려면 변화가 와야 됩니다. 그 다음 사자, 제사사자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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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명 안 해도 보시면 아실 겁니다. 너무 커서 잘 안 보이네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도법이죠. 이렇게 치고 요거 짧은 획이지만 변화가 있죠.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서 이렇게 해서 다시 면 바뀝니다. 내려가고 세우고 여기서 계속 면 바뀌면서 전절 전절 돌아가야 됩니다. 돌아가야 돼요. 면이 바뀌면서 회전하는 겁니다. 작은 네모도 그냥 그냥 쭉쭉 문질지 마시고 사자요. 그 다음 공자. <clears throat> 보시죠. 아들 자자가 있은 다음에 세우고 여기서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세우고 나가고 여기서도 바뀝니다. 이렇게 이렇게 바뀌어야 돼요. 이렇게 면 바뀌죠? 잘 보이시죠? 네. 그 다음에 아들 자자 반복되는 게 계속 나오네요. 잘 보시죠? 한번 찍어주고 세워서 올라가서 모았다가 또 세워서 다시 세우고 이렇게 면 바뀌어서 바뀝니다. 그 다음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보면은 여기서 와서 완전히 꺾여서 다음에 다른 획이 나오죠. 이 면이 완전히 바뀌는 겁니다. 예, 짧은 시간에 마쳤습니다. 많이 연습하시고 좋은 운필로 재미있는 서예를 즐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